한반도의 오늘과 내일이 궁금하신가요? 그렇다 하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북마크.
아!
와,
어, 오늘 좀 괜찮은데? 우리 컨디션 괜찮은 것 같아.
잘했어요. 오늘 의상도 산뜻하고 목소리도 더 산뜻하고.
아우, 감사합니다.
네.
아주 오늘 기분이 나이스합니다.
<laughs> 나이스한 기분으로 여러분의 북마크 활기차게 시작해 볼까요?
음. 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이번 주 한반도 이슈들을 최대한 친절하게, 친근하게, 그리고 친숙하게 세상 가장 친절한 시사 토크, 바로 친톡 시간입니다.
네, 저희 북마크에는요, 아주 쉽고 유쾌하게 시사를 풀어주시는 친절남들, 뇌생남들이 계시죠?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먼저 올해로 무려 이십팔 년 차 북한 전문 취재 기자시죠.
와.
바로 자타공인 북한통 이영종 박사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와!
어서 오세요.
코로나 이후에는 친절이 대유행할 것으로 예감하는 남자 이영종입니다.
<laughs> 와!
이야, 오늘도 명언.
또 한 분은 한반도 정세에 폭넓은 지식과 유쾌한 입담까지 두루두루 다 갖추신 욕심쟁이십니다. 아주대학교 통일연구소 정대진 교수님이십니다.
네, 친절이 가장 쉬웠어요. 정대진입니다.
공부가 가장 쉬웠어요처럼. 야, 멋있다. 그리고 우리 네 사람의 이 방송 분량, 멘트 분량을 자꾸 조금씩 조금씩
음.
음.
욕심을 내고 있는 우리 친톡 제오 회 멤버죠.
음. 존재감 확실.
바로 그렇지, 노친톡입니다.
음.
한번 들어볼까요? 나와주시죠.
오.
아.
오.
아.
나올 거 알고 들어도
음.
음.
이렇게 나와야지.
아. <laughs> 저희 엠씨들도 친절 단단히 새기고 본격적으로 친톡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최근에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국제사회에 더 이상 기댈 곳이 없다라고 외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삼십여 년 만에 고난의 행군을 선언했었죠.
음.
이번 주 친톡에서는 얼마 전 고난의 행군 선언 이후 현재 북한 내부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를 통해 앞으로 북한이 어떤 행보를 보일지 한번 예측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안 그래도 북한 주민들의 현재 생활이 어떤지 좀 궁금하기도 했고 걱정도
음, 맞아요.
음.
됐었는데 교수님 어떤 상황인지 좀 알려주세요.
예, 제가 김정은 위원장의 고난의 행군 그 선언 전후를 좀 비교할 수 있는 자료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머,
오.
와, 그런 귀한 자료를.
교수님이시다 진짜.
네.
<laughs>
아.
북마크를 위해서.
음, 저희 수업 듣는 기분으로
오,
네.
보겠습니다.
그러네요.
음.
네.
자, 그거 한번 해볼게요.
네.
아, 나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한번 해볼게요.
어.
네.
네.
자, 영상 보여주세요.
오.
이 영상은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죠? 고난의 행군 선언 이전에 나왔던 영상입니다.
아.
여러분들도 음악을 사랑하십니까? 음악은 내가 힘들고 지칠 때에는 어, 힘이 돼주고 기쁠 때에는 더욱 큰 기쁨이 돼주는 것 같습니다.
어, 잠시만요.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도 유튜브를 한다는 거잖아요.
북한 주민들이 유튜브를 한다.
네.
오, 너무 신기해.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려고 만든 유튜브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
제가 태권도를 좀 배우려고 왔는데 좀 바쁘신 시간을 내서 좀 가르쳐 주실 수 있으니까.
이런 방송입니다.
우리나라 아침 프로그램 같다. 네, 뭐 체험하고 이런 게.
그러네요. 어어어. 그러네요.
어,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나라 예능 프로 같아요.
그러네, 느낌이.
리얼리티 예능, 그렇죠?
예.
예능에서 우리나라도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죠?
많이 하죠. 그 저분이 체험하는 거네, 저 은하 씨가.
어. 그렇지, 그렇지. 이런 표정 보여주고.
예예예.
음.
네. 아, 수고했습니다.
와, 그러니까 예전에는 북한에서 저런 약간 예능 같은 유튜브 프로그램도 했다는 거잖아요. 너무 신기한데요?
네, 그렇죠. 분위기가 밝죠.
네.
음.
그런데 이제 최근에 고난의 행군 선언을 했어요.
음.
아.
아.
그 후에는 또 좀 분위기가 또 사뭇 달라집니다.
아, 달라지나요?
음.
아.
예, 그 영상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
영상 보여주시죠.
<laughs> 뭔가 어두워졌네, 분위기가.
그러게.
아, 네, 네, 네.
공장을 가네요.
아, 공장인가요?
음.
예.
오. 아, 그러네.
아, 이모부가 저기서 일하시나 보구나.
어.
어. 어.
<laughs>
네, 북한의 이제 천리마
아, 뭔가 느낌이 벌써?
어, 뭔가, 예, 뭔가 느낌이 안 좋네요.
동상도 나오고 뭔가 이제
우린 무조건 한다. 용의공인 이모부의 이 말 속에서 나는 황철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너무 비장해.
음, 갑자기.
예.
네.
아까는 예능 같았는데, 예.
그러니까 말이에요.
사월 팔일 전과 후가 확연히 나눠질 거예요.
아.
아.
사월 팔일 날 세포비서대 말단들 다 모아놓은 자리에서 야, 이제 애로와 난관이 엄청 놓여 있다.
음.
아.
지금부터 나는 당 중앙부터 말단까지 고난의 행군을 하려고 한다.
음.
김정은 위원장이 사월 팔일 그 연설을 하면서부터 북한 체제의 분위기는 완전히 이제 비장한 정말 그
아.
음.
죽기 살기로 한번 해보자.
어.
네, 그런 쪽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네.
네.
음.
아니, 저도 기억에 남는 게 지난번에 그 왜 철길용 수레를 타고 러시아 외교관이 북한을 탈출하는 그런 모습들, 국경 넘었던 모습이 기억이 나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거 기사를 봤는데 평양을 떠나는 외교관들이나 공관 직원 일부, 일부가 이제 우리는 북한에서 거의 쫓겨나는 거랑 다를 바 없다 이런 식으로
음.
아.
주장을 하더라고요. 왜 이런 얘기가 나온 걸까요, 교수님?
네.
북한의 지금 외교관들이 작년 일월부터 뭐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거의 격리 생활을 하다가
음.
아.
많은 사람들이 못 견디고 떠났는데 이 남아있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네. 음.
외부로부터 뭐 이 유입되는 것들 또 본국으로 뭘 보내야 되는 거 이게 교류가 안 되고 물가가 이게 좀 장난이 아니에요.
아.
네.
물가가 지금 보니까 인스턴트 커피 한 병이 삼십에서 사십 불, 또
음. 음.
어.
원두, 커피 원두 일 킬로그램가 백오십 불이에요.
아,
얼마야, 그럼?
그리고
백오십 불이요?
<gasps>
예, 샴푸, 뭐 샤워젤 이런 거 하나 사려면
어.
음.
삼십 불, 오십 불.
아, 샴푸가요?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네, 삼십 불, 오십 불 이렇게 가고,
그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삼만 오천 원,
어.
예, 거기 보니까
삼만 몇천 원 한 통에.
오만 원까지도?
예.
중국산 스카치 테이프
예.
네.
그게 십 불이에요. 스카치 테이프 하나에 만 원이에요.
아니, 야.
스카치 테이프가 만 원이라고 하나에?
예, 그런 물가 그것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죠.
살인적인.
우리가 지금 달러로 들어서 그런데 북한에서 달러 가치가 어때요?
어, 어.
북한 주민들 한 달 월급이 삼천 원 정도 하거든요.
네.
근데 북한에서 예, 삼천 원 북한 돈으로.
삼천 원 월급이요? 아, 아.
근데 일 달러가 북한 돈으로 팔천 원이에요.
어?
아, 일 달러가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완전 환율이.
어, 달러라든가 이런 건 생전 구경도 못하고
<laughs>
그러게.
월급 삼천 원만 가지고 산다?
네.
이런 사람들은 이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gasps> 우리가 막 상추 가격 막 오르고 그러면 금추라 그러잖아.
음, 음, 음. 맞아요.
샴푸 금푸네, 금푸.
금품.
머리 어떻게 감으면 너무 비싸서 나는 무서워서 머리 못 감을 것 같아.
<laughs> 아니, 아까 우리 박사님께서 스카치 테이프 하나에 거의 만 원 돈이라고 그랬는데 진짜 빌려달라고 하면 예를 들어 학생들이 서로 이제 빌려달라고 하잖아요.
그게 진짜 제일 충격적이에요. 어.
그런 거.
그러니까 나 스카치테이프 일 센티미터만 빌려줘.
학용품. 내네 이게 얼마인 줄 아네? 이럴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말이야. 어, 어떻게 빌려 이걸. 이러다가 김정은 위원장이 얘기한 대로 정말 가난하고 고통스러운 고난의 행군 그게 진짜로 시작되지 않을까 싶은데 실제로 북한 전문가들이나 각국의 인도주의 단체들 얘기를 들어보면 북한의 기아 문제가 다시 시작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음.
예, 그 올해 심각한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라고는 하는데, 근데 지금 당장 심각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
음.
음.
북한에 주재하는 그 마체구라 러시아 대사가 얼마 전에 지금 이제 북한의 대기근은 없다.
네.
고난의 행군을 김정은 위원장이 선언을 했지만 그때처럼 진짜 말 그대로 의미의 고난의 행군, 대기근의 상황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전언을 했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그 말을 믿고 싶어요. 그리고 대기근 상황이 있으면 그 북한 인민들 어, 취약계층 영유아들이 어떻게 할 겁니까?
네.
안 되잖아요.
그러게요.
그렇죠.
그런 일이 비극이 벌어지면 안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믿고 싶은데 전문가들이 지금 걱정하는 거는 그 올해 이제 작황 사정, 식량 증산이 계획대로 안 되고 하면은 그런 과거와 같은 상황들이 벌어질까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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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거기에 좀 우려를 하고 그 전에 먼저 이제 인도주의적인 협력들은 꼭 하자.
음.
이제 그런
네.
음.
여론들이 예, 확산되고 있는 것이죠.
아, 근데 북한은 농업국가니까 농사만이라도 잘 되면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 구십 년대 대기근 정도는 피할 수
아. 음.
네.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때요?
근데 김정은 위원장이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지금 우리가 자력갱생, 뭐 또 정면 돌파전, 미국에 기대하지 말고 이제는 우리끼리 하자 이러면서 얘기하는 게 먹는 문제만 해결되면, 농사
음.
음.
문제만 해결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말이 쉽지 디테일로 들어가면 품종, 종자, 뭐 농약, 또 농기계 이런 것들이
네. 하긴. 음.
음.
대부분이 사실 수입에 의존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아.
어.
농약, 뭐 화학비료 이런 거 만드는 게 북한 내에서 자체적으로 원료가 생산이 안 되고, 그다음에 북한에서 연유라 그러는 이제 뭐 휘발유나 경유 이런 경우에 턱없이 부족하고.
어. 아. 네. 참 이게 지금 당장은 어찌저찌 버틴다 그래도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아무리 뭐 주민들 기강 잡기에 집중을 한다 어쩐다 해도 주민들 불만이 점점 커지지 않겠어요?
맞아요. 음. 음.
그렇죠?
맞아요.
음.
사람이 쭉 없이 살았으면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있다가 없어지면 정말 여간 불편한 게 아니잖아요.
맞아. 맞아요. 조금 나아졌다가 다시 막 쥐어짜고 이러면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마도 북한도 좀 나름대로 어떤 해결책을 찾고 있지 않을까, 대비책을 찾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실제로 최근 소식에 따르면 북한이 중국과의 무역을 다시 재개하려는 움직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이종걸 민화협 대표 상임의장이 북한 쪽의 인사가 이제 북중 접경에 물자 이런 것들을 조금 완화하려 그런다.
네. 음. 아.
어, 이런 얘기가 있고, 이종주 통일부 대변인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 준비 동향이 관측되고 있다. 그러니까 북한이 아마 일정 기간이 있으면 풀릴 거고.
음.
그 일정 기간이 얼마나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김정은 위원장이 뭐 한국이나 미국 등 국제사회로부터는 완전히 등을 돌리고 폐쇄 정치를 하고 그러면서도 중국이랑은 무역을 재개하는 걸 보면 야, 이거 버티기 작전에 들어갔구나. 오래 좀 갈 것 같다라는 생각도 저는 드는데 어떻게
음.
예, 중국을 돌파구로 북한은 삼고 있는 것이죠.
보세요, 교수님은? 음.
최근에 들려오는 얘기에 따르면은 뭐 단둥 지역에서 이제 그 교역 움직임이 포착되는 것뿐만 아니라 북한에서 원래 중국의 그 위탁을 받아서 수출하던 위탁 가공구 그쪽을 재개하려고 하는 지금 움직임, 공장을 새로 또 돌리려고 하는,
음. 음.
음.
음.
이게 되면은 어쨌든 북한 입장에서 조금 숨통을 좀 트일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지금 북한의 여러 입장들을 종합해 봤을 때는 남북미 관계는 됐고
음. 음.
아.
일단 북중 관계에서 우리 숨통 튀는 것부터 하는 거니까 당신들은 이제 상관하지 말라라고
음.
음.
하는 이제 그런 좀 뉘앙스가 좀 강하죠. 이제
음.
음.
그런 점에서 아, 조금 더 기다려야 하는 건가라고 하는 그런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
음.
음.
아.
음.
그런데 또 일각에서는 북한의 고립이 장기화되면 결국에는 남북관계를 다시 시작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여론도 있더라고요. 왜 그러는 걸까요, 소-, 박사님?
북한이 결국은 이제 극한의 상황이 되면 문을 열고 나오는 그런 건 있어요.
음.
음.
네.
북한이 항상 뭐 우리는 굶어 죽더라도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에 고난의 행군으로 대량 아사자가 생기니까 구십팔 년 말에 차관급 회담을 베이징에서 했는데 결국은 옥수수 오만 톤 그거
음. 음. 어.
아.
얻으려고 이제 나왔던 거예요. 그만큼 절박했으니까. 그게 이제
아.
음.
이천 년 남북 정상회담으로 이어져서 오늘날 남북관계 이제 진전으로까지 이어진
음.
음.
거는 맞습니다. 근데 북한한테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저렇게 뭐 고난의 행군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희 굶어 죽지 않으려면 나와라 이렇게 얘기하면 응하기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받는 북한도 매너가 있어야 되지만
음. 음.
음.
주는 우리도 기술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주는 것도 그냥 뭐 주면은 받겠지 이게 아니라
아. 아.
아.
어, 줄 때
아.
아.
상대방이 자존심 상하지 않게 체면을 차려가면서 받아서 유용하게 주민들, 인민들 먹는 문제라든가 뭐
음. 음.
음.
다른 코로나 예방이라든가 이런 데 쓸 수 있게.
음.
그래서 저는 민생을 우선시하는 태도를 김정은 위원장이 좀 의식을 전환했으면 좋겠다.
네.
플러스
아.
음.
받는 북한의 매너,
음.
아.
주는 우리의 기술. 이게 좀 현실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주고받는 기술에 대한 얘기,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왜 사랑은 타이밍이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음.
인간관계도 그렇지만 저는 남북관계에서도 항상 타이밍이 늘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한반도의 평화라는 게 단순히 뭐 어떤 감상적인 바람, 소망 이런 것이 아니고 진짜 남한 국민들도 잘 살고 북한 주민들도 잘 살고 이러기 위한 어떤 시대적인 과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자발적 고난과 고립이 과연 누구를 위한 선택이었는지 묻고 싶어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어? 뭘?
오!
끝난 거 아니에요?
<laughs>
저 끝,
아니 엔딩, 엔,
어쩐지 오늘 안 나오나 했어.
끝났잖아.
엔딩 멘트에서
왜? 왜, 왜?
네. 아.
일단 축하는 드려요.
아싸! 과연 왜 울렸을까요? 아, 자발적 고난을 모를 수도 있겠다.
그걸 왜 몰라?
아니, 애잖아. 애더라고.
아니, 그래도 그렇지, 아니.
애는 모르지, 자발적이란 말이 뭔지.
에이, 친톡을 뭘로 보고.
<laughs> 네.
그래, 알려줘. 내가 뭘 잘못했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네, 네, 드러나 봅시다.
음.
저 지금 화났죠요? 오. 제 분량 어쩔.
왜, 왜, 왜?
오늘 왜 이렇게 다들 친절한 거예요?
아.
풀매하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이러기에요.
아.
야, 네가 무슨 풀매를 해. 목소리밖에 안 나오면서.
<laughs>
아.
결론은 전부 다 칭찬해.
아, 칭찬해 주려고.
결국은
칭찬해.
좋네.
분량 욕심이 부른 참사입니다.
아싸, 좋다, 좋다.
분량 욕심.
아싸, 아싸.
네.
<laughs>
좋았다.